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롬더스트릿 정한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물구나무를 연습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내 단계를 한번 측정해 볼 수 있는 단계별 꿀팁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어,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온 것은요, 여러분들이 물구나무 푸시업을 하기 위해서 연습하면 좋은 세 가지 운동입니다. 저는 물구나무든 물구나무 푸시업이든 단순 운동, 단순 어깨 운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면 결국에 완성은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하는 자유 물구나무나 자유 물구나무 푸시업이 보통 사람들의 최종 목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파이크 푸시업이라든지 파이크 홀딩 등 그냥 근력만을 위한 훈련이라기보다는 근력은 어느 정도 있는데 내가 밸런스나 스킬이 없어서 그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 동작 모두 벽에서 진행될 거고요. 집이나 아니면 공원에서 어디로든지 기댈 수 있는 좀 넓은 벽을 하나 준비해 주시면 준비물은 모두 끝납니다. 거기에 이제 물구나무 설 때 혹은 플란체 같은 거 연습하실 때 필수적인 손목 보호대, 저는 든든한 후원사인 머슬가드 손목 보호대를 끼고 오늘 훈련에 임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는 사실상 물구나무 푸시업을 하기 직전에 거의 이것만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지난번처럼 단계별로 연습 방법이 다릅니다. 만약에 내가 첫 번째 단계가 잘 안된다 하시면은 일 단계부터 가는데, 내가 일 단계 해보니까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단계부터 가셔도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일 단계부터 들어가 볼게요. 물구나무 푸시업을 위해서 벽에서 물구나무 서는 걸 당연히 할 줄 아셔야겠죠. 물구나무를 선 뒤에 제일 중요한 네거티브 훈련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때 제 다리를 떼는 방식, 그리고 그것에서 필요한 꿀팁들을 조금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자, 물구나무를 설 때는 내 발로 한 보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손을 짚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손을 한 보 정도 떨어뜨려서 짚어야 되는 이유는 올라가서 한 다리를 먼저 물구나무 푸시업을 위한 위치로 세팅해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한 보나 떨어진 위치에 손을 짚어놓고 두 다리를 모두 벽에 대버리면 몸이 활자로 휘어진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점에서 한 다리를 완전히 구십 도 정도로 굽혀놓고 나머지 다리를 물구나무 푸시업 시에 나오는 자세인 대각선 방향으로 보내놓는 연습을 먼저 해줄 거예요. 이게 바로 물구나무 푸시업을 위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걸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은 한 번 한 번 할 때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운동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 저희도 운동을 할 때 우리 운동에 맞는 어떤 나의 인지 능력을 키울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구나무 푸시업 하는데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어깨 힘만 기르는 것보다는 한 번 할 때 집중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힘을 주고 있는가, 내 코어가 휘어지진 않았는가, 꽉 잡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한다면 느는 속도가 더 확확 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거기에 근력 운동을 계속해서 해준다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한 번 할 때마다 정말 신경 써서 한 번 하고 무조건 내려오는 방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올라가고 한 다리 떨어뜨리고 발을 접고 떼자마자 네거티브. 자, 이게 익숙해지면 아직 이 단계로 가기 전에 일 단계를 조금 더 보완해 보겠습니다. 올라가고 다리 떼고 나머지 다리가 붙으면서 내려가서 앞선 동작 설명과 달리 약간의 홀딩이 있었던 걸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거티브 하자마자 다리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버텨보는 훈련을 하는 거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제 말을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게, 내가 아직 일 단계가 버겁다 하시면 이 단계를 함부로 넘어가시기보다는 일 단계가 완전하게 방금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린 정도로 될 때까지 계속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트 수는 다섯 개씩, 그리고 한 삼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이제 그러면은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힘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두 번째 세트로 넘어오신 분들은 개수와 세트 수를 조금 낮춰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네거티브는 벽에서 하고 그 뒤에 다리를 떼고 올리는 겁니다. 자, 설명보다 몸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더 편하겠죠. 올라가서 편하게 내려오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리를 아까처럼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떼서 미는 거죠. 어, 요 훈련이 이미 근력이 있는 분들 대상으로 마지막으로 자유물구나무 푸시업으로 넘어가기 전에 해줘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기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 일, 이 주 정도 해보신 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가 보시고요. 어, 이 단계도 어느 정도 힘주는 방법을 알았다 하면 삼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자, 이 단계도 아까처럼 올라가서 네거티브 내려오고 다리 보내고 떼자마자 밀고 그리고 툭. 자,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이 된다면 올라가고 다리 떼고 내려가서 붙이고 밀고 어느 정도 이렇게 홀딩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내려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나의 집중력을 해당 포지션별로 극한으로 끌어올려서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것이 완전히 익숙해졌을 때 드디어 삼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삼 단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이제 예상하셨을 거예요. 위에서 떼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것까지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때 앞서 했던 일, 이 단계가 삼 단계에서 아, 완전히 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 단계로 무조건 돌아가셔야 돼요. 그게 어떤 거냐면 물구나무 푸시업은 보통 몸이 뒤쪽 대각선으로 기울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형태를 취합니다. 그냥 수직선상에서 몸이 움직이게 되면 균형이 잘 잡히지 않아요. 그리고 솔직히 멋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몸을 코어를 잡아주면서 뒤쪽 대각선으로 보내고 그만큼 어깨는 밸런스를 잡기 위해 앞으로 빠져주는 형태를 취하는데 이것이 일, 이 단계에서 제대로 연습되지 않는다면 삼 단계에서 절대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지막 삼 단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떼고 급하게 훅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코어는 다 무너져 있고 팔꿈치는 손목보다 뒤로 빠지고 이런 식의 형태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일, 이 단계를 한 게 정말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일, 이 단계를 묶어서 삼 단계로 넘어온다는 생각을 갖고 집중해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단계를 보여드리면 올라가서 만들고 갔다가 돌아오고 내려오는 겁니다. 자, 이걸 할 때 삼 단계를 수행할 수 있는 정도의 레벨에 머무르신 분들이면 이거를 제가 하나씩 하라고 그렇게 말씀드려도 한 세 개, 네 개씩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본인이 영상을 찍었는데 정말 정말 방금 저처럼 똑같이 하지 못했다 하면은 저는 하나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개도 추천하지 않아요. 정말 한 번 할 때마다 집중력을 극도로 끌어올려서 마인드 세팅을 다 끝낸 이후에 정확한 자세로 끝내고 올라오면은 세 개, 다섯 개 그냥 막 하는 것보다 훨씬 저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딱 한 번씩만 수행을 해볼게요. 자, 일 단계 항상 한 보 정도 떨어진 곳에 손을 대고 올라가서 다리를 떼고 내려오면 끝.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홀딩을 해주시면 좋고요. 자, 두 번째는 올라가서 내려가는 건 편하게 그 뒤에 다리를 떼고 밀면 끝. 자, 마지막으로 한 보 정도 떨어진 곳에 손 대고 여기서 떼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끝. 이러고 무조건 다시 내려오기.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주셔야 이 운동의 효과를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물구나무 푸시업 성장을 위한 단계별 루틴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이 루틴은 무조건 일단 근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유 물구나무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랬을 때 이것을 푸시업 할 수 있는 근력과 밸런스를 합쳐서 이 훈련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프롬더스트릿 영상을 보면서 물구나무를 오랫동안 연습했고 어깨 근력을 그에 맞춰서 길러 오셨다면 정말 정말 유용한 꿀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저희도 영상으로 컨텐츠로 만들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그리고 재밌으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저희에게 직접적인 큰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parallel bar나 손목 보호대를 여러분들이 꼭 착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가려다가 부상 입고 더 멀리 돌아갈 바에야 저는 차라리 손목 보호대나 parallel bar를 꾸준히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그리고 안전하게 해당 동작으로 진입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늘 말씀드리지만 손목 보호대는 거의 이미 저와 물아일체가 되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제 몸과 손목 보호대는 하나인 거 보신 분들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손목 보호대나 parallel bar, 푸시업 바, 어, 무엇이든 상관없으니까요. 손목을 보호할 수 있는 수단 하나 정도는 준비해 주셔서 이런 거 연습할 때 부상 없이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남기는 그 흔적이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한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